소령 중령 대령은 양주 처먹고 소위 중위 대위는 맥주 처먹고 하사 중사 상사는 소주 처먹고 불쌍하다 김일병은 막걸리 처먹고 예예예 예 예. 소령 중령 대령은 호텔방에서 소위 중위 대위는 여관방에서 하사 중사 상사는 여인숙에서 불쌍하다 김일병은 화장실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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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령 중령 대령은 미제 콘돔을, 소위 중위 대위는 일체 콘돔을, 하사 중사 상사는 국산 콘돔을, 불쌍하다 김일병은 쭈쭈바 껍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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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령 중령 대령은 아가씨하고 소위 중위 대위는 아줌마하고 하사 중사 상사는 할머니하고 불쌍하다 김일병은 평생 딸딸이. 소령 중령 대령은 양주 처먹고 소위 중위 대위는 맥주 처먹고 하사 중사 상사는 소주 처먹고 불쌍하다 김일병은 막걸리 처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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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령 중령 대령은 호텔방에서 소위 중위 대위는 여관방에서 하사 중사 상사는 여인숙에서 불쌍하다 김일병은 화장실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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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령 중령 대령은 미제 콘돔을, 소위 중위 대위는 일체 콘돔을, 하사 중사 상사는 국산 콘돔을, 불쌍하다 김일병은 쭈쭈바 껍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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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령 중령 대령은 아가씨하고 소위 중위 대위는 아줌마하고 하사 중사 상사는 할머니하고 불쌍하다 김일병은 평생 딸딸이.
그 뒤에 그, 그 어디 가노? 앉아봐봐, 앉아봐봐. 군대가 좋다길래 지원해서 갔더니 내무반이라 들어갔더니 빠따만 주더라. 빠따 맞고 있던 도중에 어머님이 찾아와 아픈 엉덩이 쓰다듬으며 눈물만 흘리더라.
에라 십팔 이김이 십팔 족반다고 군대가. 부모 잃고 애인 잃고 족반다고 군대가. 안 끝났다 아직. 군대 간지 일 년 만에 휴가증을 받고서 애인집이라 찾아갔더니 시집가고 없더라. 군대 간지 이 년 만에 제대증을 받고서 고향집이라 찾아갔더니 이사가고 없더라. 에라 십팔 이김이 십팔 족반다고 군대가. 부모 잃고 애인 잃고 족반다고 군대가. 에라 십팔 이김이 십팔 족반다고 군대가. 부모 잃고 애인 잃고 족반다고 군대가.
좋아, 차야, 좋아, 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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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자, 차야, 차야.